자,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가 뭔지 얘기했고요. 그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이다. 이런 성질이 있다는 것도 공부했고요. 최대 공약수가 1뿐인 수는 서로소이다 까지 공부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럼 실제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첫 번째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 가지고 구할 거예요. 자, 어떻게 구할 거냐? 첫 번째 1번. 첫 번째 1번. 각 수의 수를 소인수 분해한다. 그죠? 자, 두 번째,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해줘요. 아, 2번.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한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12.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4, 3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8 할 거예요. 어떻게 되죠? 2의 세제곱이죠. 자, 얘네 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예요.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자, 각 수를 소인수 분해한다 1번 선생님이 했어요. 자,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한다예요. 그죠? 공통인 소인수 뭐 있어요? 2. 그죠? 소인수 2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수가 서로 달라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에서는 작은 거를 택하면 돼요. 바로 4가 공통으로 있는 거예요. 8이 공통으로 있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작은 걸 내리면 돼요. 공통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 여기는 3이 없죠? 그럼 끝난 거예요. 최대 공약수는 얼마예요? 계산하면 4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서 자, 포인트가 뭐냐면요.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내리면 되고 한 번만 내리면 되는 거죠. 지수가 다르면 작은 것을 선택하면 돼요.
작은 것을 택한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했으니까 하나 더 해볼까요? 예, 2번. 이번에는 18하고요. 24하고 한번 해봅시다. 자, 2, 9, 18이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이고요. 얘는 3, 8에 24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에요. 자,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 작은 것을 내리면 된다 했어요. 그게 공통인 거잖아요. 작은 게 2가 공통이지 8이 공통은 아니잖아요. 그죠? 2를 내리는 거예요. 2. 자, 여기도 큰 게 아니고 작은 걸 내리는 거예요. 3. 그리고 곱한다. 곱한다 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6이 되는 거예요. 공약수는 어떻게 구해요? 6의 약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전 시간에 했어요. 그죠? 됐죠? 자, 2번. 두 번째는 나눗셈을 이용할 거예요. 나눗셈을 이용하기. 우리 이미 초등학교 때는 이 나눗셈을 이용해서 구했었어요. 기억나죠? 자, 첫 번째. 어떻게 했냐면요. 계속 나눠줘요. 어떻게 될 때까지? 몫이 서로 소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1 이외에 나눠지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나누라는 거예요. 서로 소가 될 때까지. 계속 나눈다. 그죠? 이때 공통으로 나누어준 공약수끼리만 곱하는 거예요. 2번. 자, 나누어준 공약수를 모두 곱한다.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들만 곱한 거예요. 원리는 똑같은 거죠. 해볼게요. 12랑 8 먼저 해볼게요. 얘 1, 12와 8. 자, 소인수 중에 뭘로 나눠지냐면 2로 나눠지니까 되도록이면 가장 작은 걸로 나눌게요. 이렇게 2, 3, 2. 자, 3하고 2는 서로서 1 외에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공약수인 2하고 2 요것만 곱해주면 돼서 2 곱하기 2는 4. 아, 요 왼쪽에 있는 애들만 곱해주면 되는구나. 공통으로 나눈 애들만. 2번. 두 번째는 아까 했던 18과 23번 해볼게요. 나누기로 할 거니까 작은 걸로 나눈다 해서 선생님 2부터 나눌게요. 2, 9, 18, 12.
3으로 나눠지죠? 3, 3은 9, 3, 4, 12. 3하고 4는 서로서로 1 외에는 나눠지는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공통인 약수가 여기 있죠? 공약수들끼리만 곱하면 됩니다. 공통으로 나누어진 수끼리만 곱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6. 이렇게 하면 최대 공약수가 된다. 그죠? 같은 거 나오죠? 위에하고. 그죠? 같은 거 나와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요렇게 나눗셈을 이용해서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요렇게 위아래를 같은 숫자로 맞춰서 풀어주는 게 좋아요. 소인수 분해 할 때는. 됐죠? 자, 그러면 선생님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예 3번. 이번엔 3개 숫자 해볼 거예요. 12. 그죠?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요. 그죠? 하나 더 해볼게요. 72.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80도 한번 해볼게요. 80은 2의 4제곱 곱하기 5거든요. 그럼 여기를 5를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같은 것끼리 짝을 맞춰가지고. 자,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 3 없고요. 여기 5가 없기 때문에 얘네는요. 여기 자리가 없기 때문에 안 돼요. 할 수 없어요. 공통이 없어요. 누구만 있어요? 2만 있어요. 얘 2 2개, 2 3개, 2 4개 있으니까 이 두 개만 공통인 거죠. 그래서 가장 작은 걸 내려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2의 제곱해서 4가 된다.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이해됐죠? 그죠? 자, 똑같아요. 다시 나눗셈의 방법으로도 해볼게요. 선생님이 12, 72, 80을 했어요. 자, 공통으로 나눠지는 건 2, 그죠? 2, 6, 12, 2, 3은 6, 그죠? 2, 6, 12, 40. 또 2로 나눠지죠? 그럼 2로 또 나눠요. 3, 18, 20. 얘네들은 나눠지고 얘네들도 나눠지지만 더는 안 나눠지죠. 공통으로. 그쵸? 그러면 공약수만 곱하면 된다 그랬죠, 선생님이? 4. 똑같이 나오죠. 최대 공약수가. 그죠? 자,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필기할게요. 자, 필기할게요. 여기까지.
자, 이제 문제 풀어봐요. 자, 1번 문제 풀 건데요. 문제가 조금 잘못됐죠? 여기가 요거 없어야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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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요거 없어야 돼요. 자연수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럼 선생님처럼 밑에 내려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줄 맞춰서 쓰라 했죠? 선생님이. 요렇게. 자, 근데 공통으로 있는 것 중에 작은 거를 내리기로 했잖아요. 얘가 3의 제곱이 됐고요. 얘는 5의 B가 됐어요. 그럼 봐요. 여긴 3개 있고 여긴 2개 있으면 2개가 내려온 거죠. A는 2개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B는 작은 거 내려야 된댔죠. 5가 4개 있고 5가 3개 있으니까 5가 3개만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B는 3이죠. 따라서 A 더하기 B는 2 더하기 3에서 5가 된다. 자, 공약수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일단 선생님은 소인수분해 이용해서 한번 할까요? 아니면 공통으로 나눌까요? 공통으로 나누는 게 더 쉬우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선생님은 소인수분해해서 해볼게요. 그럼 얘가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될 거고요. 그쵸? 너희는 바로 안 되면 이렇게 나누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선생님처럼 빨리 할 수 있어요. 이렇게. 150도 안 되면 이렇게 급하게 하지 말고 3, 5, 15, 5, 5 이렇게 나누면 돼요. 그러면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맞춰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어떻게 돼요? 2, 3, 5. 작은 거 내리는 거니까 이렇게 내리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공약수의 개수는 우리 약수의 개수 구했었잖아요. 이거 이용해서 풀면 되죠. 자, 지수가 1, 1, 1이니까 1 더하기 1, 1 더하기 1, 1 더하기 1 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곱하면 돼요. 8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8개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최대 공약수가 가장 큰 것을 고르시오. 그럼 최대 공약수를 구해봐야죠. 그죠? 자, 얘는 나누면 그죠? 2, 1번부터 나눌게요. 12, 36, 2, 6, 18. 그죠? 2, 3, 2, 9, 18. 3, 1은 3, 3, 3은 9. 자, 요게 공약수죠. 4, 3, 12구나 알 수 있죠. 자, 120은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누면 돼요. 그죠? 3, 2. 아, 그럼 어떻게 돼? 2가 3개 있고 3 하나 있고 5 하나 있어요. 자, 공통으로 있는 것 중에 작은 거 내리기로 했으니까 얘 내리면 되고요. 얘 내리면 되고 얘는 공통이니까 그대로 내리면 돼요. 그러면 2 곱하기 3 곱하기 5, 30이 되겠죠. 그죠? 3번은 숫자로 나와 있으니까 나눠봅시다. 2, 12, 2는 4, 2, 8에 16, 2, 6, 12, 14, 2, 3은 6, 2, 7에 14. 그럼 공통으로 나눈 건 여기죠? 2의 세제곱 얼마예요? 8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다 소인수분해 돼 있으니까 5, 5가 작죠? 공통으로 있는 것 중에 7, 35 이렇게 되겠죠. 자, 242도 나눠봅시다. 11 곱하기 11이거든요. 2 곱하기 11의 제곱이니까 공통으로 있는 건 11이 되죠. 그러면 봐봐요. 얘는 12, 얘는 30, 그죠? 8, 35, 11이 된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죠. 그죠? 끝.